운명의 해석자 요셉이 바로의 꿈을 풀다. 죽음의 전조가 깃든 꿈. 침묵이 지배하던 밤이 끝나고 이 년이라는 긴 세월이 흘렀다. 그리고 운명의 그 밤 바로왕이 꿈속에서 전율했다. 나일강 기슭에 선 바로의 눈앞에 펼쳐진 것은 기이하고 섬뜩한 광경이었다. 일곱 마리의 찬란한 암소들이 강물에서 솟아올랐다. 살이 통통하고 윤기가 흐르는 마치 신들의 축복을 받은 듯한 모습으로 그들은 평화롭게 갈밭에서 풀을 뜯었다. 하지만 그 다음 순간 공포의 전령들이 나타났다. 뼈만 앙상하게 남은 채 흉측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같은 강에서 기어 올라왔다. 그들의 눈에는 끝없는 굶주림이 타오르고 있었고, 그리고 일어난 일은 상상을 초월했다. 삽시간에 마른 소들이 살진 소들을 집어삼켜버린 것이다. 바로는 식은땀을 흘리며 깨어났다. 하지만 악몽은 끝나지 않았다. 두 번째 환상 이삭들의 전쟁. 다시 잠에 빠진 바로의 꿈속에서 한 줄기에서 솟아오른 일곱 개의 황금빛 이삭들. 무성하고 충실하여 마치 대지의 모든 생명력을 품고 있는 듯 했다. 그런데 또다시 동풍에 메마른 일곱 개의 앙상한 이삭들이 나타나 그 풍성한 이삭들을 순식간에 삼켜버렸다. 바로는 전율하며 깨어났다. 이것은 단순한 꿈이 아니다. 절망 속에서 울려 퍼진 한 이름. 아침이 되자 바로의 마음은 타오르는 번민으로 가득했다. 애굽의 모든 점술가와 현인들을 불러 모았으나 아무도 그 꿈의 비밀을 풀지 못했다. 바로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의 입에서 운명적인 고백이 터져나왔다. 폐하, 저에게 한 사람이 있습니다. 감옥에 갇힌 히브리 청년. 그의 이름은 요셉. 감옥에서 궁전으로 극적인 반전. 급히 그를 데려오라. 바로의 명령이 궁전을 뒤흔들었다. 감옥 문이 열리고 수염을 깎고 새 옷을 갈아입은 요셉이 운명의 무대에 등장했다. 바로가 엄숙하게 말했다. 너는 꿈을 해석할 수 있다고 들었다. 하지만 요셉의 대답은 모든 이의 예상을 뒤엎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 바로가 자신의 꿈을 다시 들려주자 요셉의 눈에 계시의 빛이 번뜩셨다. 바로의 꿈은 하나입니다. 요셉의 목소리가 궁전 전체에 울려 퍼졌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일어날 일을 바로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언의 해석 십사 년간의 운명. 요셉이 선언했다.
칠 년의 대풍년이 올 것입니다. 온 애굽이 풍요로 넘칠 것입니다. 하지만 그 후에 요셉의 목소리가 침통하게 가라앉았다. 칠 년의 극심한 기근이 모든 것을 집어삼킬 것입니다. 그 기근이 너무도 처참하여 사람들은 이전의 풍년을 기억조차 못하게 될 것입니다. 구원의 계획. 절망이 궁전을 휩쓸려는 순간 요셉이 희망의 등불을 밝혔다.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를 세워 애굽을 다스리게 하소서. 풍년 칠 년 동안 곡물의 십오을 저장하여 기근에 대비하소서. 이것만이 애굽이 살아남을 유일한 길입니다. 기적 같은 승천 죄수에서 총리로. 바로와 모든 신하들이 경탄에 휩싸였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이런 사람을 어디서 찾겠는가? 그 순간 역사상 가장 극적인 승진이 일어났다. 바로가 자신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가락에 끼우며 외쳤다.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로 세우노라. 세마포 옷과 금사슬이 요셉을 감쌌고 바로의 버금 수레가 그를 태우며 온 백성이 외쳤다. 엎드리라. 예언의 성취 준비하는 자의 지혜. 삼십 세의 요셉이 애굽 전국을 순찰하며 예언이 현실이 되었다. 칠 년 풍년 동안 토지의 소출이 바다 모래처럼 쌓였고 요셉은 각 성에 곡물 창고를 세워 미래의 재앙에 대비했다. 그리고 두 아들이 태어났다. 므낫세 하나님이 내 모든 고난을 잊게 하셨다. 에브라임 하나님이 나를 고난의 땅에서 번성케 하셨다. 심판의 시간 기근이 세상을 휩쓸다. 칠 년 풍년이 끝나자 요셉의 예언대로 무서운 기근이 온 세상을 강타했다. 각국이 절망에 빠졌지만 오직 애굽만이 살아남았다. 굶주린 백성들이 바로에게 울부짖자 왕은 선언했다. 요셉에게 가라. 그가 말하는 대로 하라. 구원자의 손길 세계를 구하다. 창고 문이 열렸다. 요셉의 손에서 생명의 양식이 온 세상으로 흘러나갔다. 각국에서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애굽의 곡식 창고는 절망에 빠진 인류의 마지막 희망이 되었다. 감옥에서 시작된 한 청년의 이야기가 온 세상을 구원하는 서사시로 완성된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였으니 고난 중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은 자에게 운명은 가장 극적인 역전을 선사한다.